안녕하세요, 띠미들, 띠미입니다.
저는 엉입니다! 엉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것이냐면요, 제가 최근에 노브랜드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노브랜드를 갔다 왔는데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게 너무 있잖아! 해가지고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알려야겠다
아, 말하세요.
싶어가지고 제가 잔뜩 사왔습니다. 그야말로 노브랜드에서 꼭 사야 할 물품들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한번 가격을 한번 얘기해볼게요. 놀라지 마십시오. 일단 초코칩 쿠키 이 한 박스에 3,480원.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싸다 근데.
노브랜드 숯불 양념 닭꼬치 이거는요 12,980원.
와.
근데 이게 양이 어마어마하대요. 800g인데 20개 입이라는데?
와.
이 칠리새우 400g 6,480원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대요. 떡볶이는 2,980원. 진짜 싸지?
2,980원?
진짜 싸지? 진짜 싸지?
진짜 싸다 이거. 개는 싸다 진짜.
그리고 이 대왕 요거트는요 1,980원. 진짜 싸지.
3,000원 8,000원 하는데 진짜.
그리고 이 감자칩, 이것도 노브랜드의 대표 과자거든요. 사워크림은 980원. 야, 이거 원래 프링글스 엄청 비싼 거 알지?
와.
2, 3,000 하지.
자색 고구마칩 980원. 이 과자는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 1,280원. 그리고 이 밀크 초콜릿과 다크 초콜릿 980원. 각각 980원이에요.
어, 싸다 싸다 이거.
진짜 싸지? 그리고 대왕 초콜릿. 이게 아쉽게도 좀 부러졌어요. 아, 죽겠어. 자이언트초콜렛 300g 2,980원이에요. 바삭군만두 1kg가요. 얼마인 줄 아세요? 3,380원.
오.
그럼 먼저 과자류부터 먼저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초코칩. 아, 좀 기대되는데요?
와.
질소 과자. 아!
오!
부러뜨렸어요.
와.
오!
아! 와, 질소네! 질소네!
에이. 몇 개야? 하나, 18? 맞는데?
오, 맞네.
맞네.
많은데요? 맞네요? 그래! 한 봉지에 4개가 들어가 있어요. 4개.
음.
솔직히 가격에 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초코칩인데 칙초코보단 당연히 떨어져요.
약간 그 느낌 알죠? 그 강아지 사료 느낌.
약간 그렇다.
아, 맞네, 맞네.
맞지?
약간. 총 정리를 해보자면 가격과 양에 비해서 괜찮지만 초콜릿이 좀 부족하고 밀가루가 더 많이 씹혔다. 다음에는 또 대표 쿠키 사워크림 어니언 감자칩이랑 그리고 자색 고구마칩 감자칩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유명하거든요. 여러분 노브랜드 하면 이게 제일 많이 뜨실 겁니다. 이게 진짜 유명해요. 아, 여기까지만 차여있다. 가득 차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가득 차여있어요. 자색 고구마칩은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오, 신기하다.
이 자색 고구마. 신기하다. 지열! 지열!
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맛있다 이거.
맛있어. 앞에는 되게 달달한데 끝은 되게 담백하다. 냄새도 엄청 달달한데 맨 처음에 딱 입에 넣을 때 달달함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마지막은 엄청 담백해. 이게 뭐야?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강추. 이건 사워크림 어니언이야.
오.
그렇다 이거.
야, 이거 진짜 맛있어. 프링글보다 훨씬 맛있는데?
맛이 비슷한데?
비슷해.
어, 비슷해.
미친 거 아니야? 이게 980원이라고?
맛있네.
맛있다.
이거 솔직히 인정해. 980원인데 진짜 맛있다.
자, 다음에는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 근데 일단 질소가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 가득 차였어. 만져봐.
어, 맞네.
와, 맞네.
이거.
그렇게 괜찮아. 이 정도 질소 괜찮아. 오, 사또밥 같은 비주얼이야.
무지 말아먹어야지.
야, 방구 냄새 봐.
어우!
<laughs> 맛있어?
오! 아예 속도밥이야 그냥.
맛있다. 근데 맛은 사또밥이다.
어, 아예 속도밥 똑같아.
치즈 맛은 그렇게 나지 않아요. 이제는 초콜릿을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이 중에 와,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이게 초콜릿이에요. 진짜 크죠?
어, 냄새가 벌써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와. 와.
와, 이거 진짜 크다.
그 노브랜드 맛이 있어요. 뭔가 진하지 않고 뭔가 기품이 있는 맛이.
맞아, 맞아. 그거 이거. 그리고 이 다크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이게 다크 초콜릿. 이게 훨 나아, 이게 훨 나아. 여러분, 이거보다 다크가 훨 나아요, 진짜. 이거는 약간 ABC 맛이 나요, ABC 맛. 다음에는 밀크 초콜릿. 이것도 상당히 인기가 많거든요. 색깔이 연해. 오!
오.
오! 다크랑 밀크 차이 보세요. 오, 쩔지? 확실히 차이가 있네.
오.
카라멜 맛 나는데? 야, 이거 진짜 많이 먹었던 맛인데?
뭔가 다 있었네.
아, 미칠 것 같아. 여러분 드셔보실래요? 아, 나 이거 너무 답답해. 이거 진짜. 이거 무슨 맛이야?
아! 트윅스. 오, 트윅스. 와!
그 다음에 요플레! 총 450g에 275칼로리. 이것이 나쁘지 않거든요. 용량이 진짜. 근데 이거는 지금 못 먹어요. 왜냐면 한번 뜯으면 다 먹어야 돼가지고 먹을 수 없어요.
와요. 아, 아쉬워라.
하지만 가성비 갑이라는 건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시던 냉동식품 먹어버리기!
나 똑같이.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떡볶이를 뜯었는데 이게 간장게장 촬영한 다음에 이 영상이에요. 그래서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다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서 못했습니다. 이마트 노브랜드의 대표! 칠리새우와 군만두 그리고 숯불 닭꼬치 되어 있습니다. 먼저 칠리새우부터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맛있어? 진짜 중국집 칠리새우랑 뒤지지 않을 정도.
와, 안에 새우가 오동오동오동해요. 그 튀김도 잘 튀겨져 있고 소스가 좀 매워요.
어, 딱 좋아.
근데 맛있어. 그리고 다음엔 만두.
감사하고.
전 여기다 찍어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다. 1kg인데 3,380원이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이마트 노브랜드 전화해가지고 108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하고 오세요.
하고 오세요. 안 되잖아요.
뜯어드릴게요.
자, 다음. <laughs> 그리고 우리가 정말 정말 기대한 숯불 닭꼬치입니다. 진짜 많이 구웠어요.
오.
이거 너무 기대돼. 와, 이거 그냥 파는 건데?
이거.
12,980원인데 20개 있네.
아.
그다음 한 600원 꼴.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캠핑 갈 때 사면 진짜 짱이다. 응, 데리야끼 소스. 달짝지근해요. 살이 퍽퍽하지도 않아요.
부드러워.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래? 야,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이건 5점. 진짜 냉동식품 5점.
그치? 당신은요?
저는 4점입니다.
왜요?
제가 했기 때문에 힘들어요, 만드는 게.
아, 얘가 했거든요. 집주인인 저는 쉬웠답니다.
야, 이거.
아무튼 저희는 그 노브랜드에서 꼭 사야 할 물품은 1위는 냉동식품 중에 닭꼬치, 2위는
칠리새우.
칠레오.
3위는 노브랜드 감자칩, 5위는 다크초콜릿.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히 먹었습니다.
안녕.